네, 오늘도 거룩한 주일, 주님의 성전으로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여러 사정상 각자의 처소에서 영상으로 예배하는 여러분도 주님의 은혜가 늘 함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 통해 큰 위로와 용기 그리고 새로운 깨달음과 결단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2004년 4월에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때 이제 목사가 된 거죠. 그때 목사가 처음 되고 사람들이 저더러 목사님, 목사님 부를 때에 엄청 부담스럽고 이게 참 거북스러웠습니다. 이게 처음이니까 그런 거죠. 이게 처음엔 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오래도록 부목사로 사역을 감당해 왔는데 그러다가 작년 봄에 우리 교회 담임 목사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또 처음이잖아요. 그죠? 담임 목사도 처음 된 거죠. 그래서 담임 목사가 되고 한동안은 대표 기도하시는 분이 담임 목사를 위해 기도할 때마다 문득문득 놀라곤 했습니다. 부목사 생활 오래 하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한 기도를 우선시해 왔고 또 다른 분들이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는 건 많이 들어왔지만 그게 저를 위한 적은 처음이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죠. 그래서 한동안 담임 목사를 위한 기도가 나올 때마다 아 맞다, 저게 내 얘기지 하면서 정신을 바짝바짝 차리고 그랬습니다. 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우리 목사님 목사님 하면서 기도해 주시는데 내가 더 잘해야 되는구나, 책임이 무겁구나, 막 그렇게 다지곤 했던 것이죠. 자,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 호칭을 마냥 어렵고 거북하게만 계속 들으면 또 곤란합니다. 성도님들이 저에게 목사님 하고 부르는 소리가 아주 정겹고 기쁘고 반갑게 들려야 또 되는 것이죠. 근데 참으로 참 감사하게도 우리 주현교회 성도님들은 아주 반갑고 기쁘게 들리는 음성과 부드러운 톤으로 저를 불러주십니다. 아주 따뜻하게 불러주시는데 그 음성에 뭐 불평, 불만, 분노 이런 게 거의 없어요. 그냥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는 그런 톤이에요. 자, 그런데 예전에 어려움을 많이 겪는 그런 교회들 있을 때에는 그런 톤의 목소리도 많이 들어봤습니다. 누가 와서 목사님 이러는데 그 톤이 아주 화나 있고 불만으로 가득합니다. 그러면 벌써 듣는 순간 소름이 확 끼쳐요. 아, 또 뭔 소리 하려고 저러시다. 그런 거예요. 또 어떨 때는 또 누가 와서 목사님 뭐 이럽니다. 이게 뭐예요? 아이, 잔소리 말고 돈이나 더 주셔. 그죠? 이번 항존직 선거하는데 나 좀 찍어주셔. 이런 거예요. 그런 소리 들으면 또 난감해요.
또 어떤 분은 또 그럽니다. 아유, 또 나 나쁜 짓 할 텐데 모른 척 좀 해주라. 이런 톤으로 저를 부르는 게 확 느껴져요. 이게 얼마나 난감하겠습니까? 부르는 음성만으로도 이런 게 다 느껴집니다. 그러면서 아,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구나, 이것까지 다 느낌이 오는 거예요. 인류 역사를 통틀어서 제일 많이 불리고 또 불린 분이 누굴까요? 그렇죠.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단연 1위입니다. 수천 년 역사 동안 내내 주여 주여, 바로 그 이름으로 늘 불린 이름 아니겠습니까? 불리고 또 불렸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 당연히 수도 없이 부르고요. 또 안 믿는 사람도 급하면 주여가 나오더라고요. 심지어 어떤 분은 번지 점프하면서도 주여 하면서 뛰어내리는 걸 봤어요. 여러분들은 하루에 얼마나 주여를 많이 하십니까? 꽤 하시죠? 저도 주여를 입에 달고 삽니다. 좋을 때도 주여, 힘들 때도 주여, 어떨 때는 나도 모르게 그냥 갑자기 내 입에서 주여 이게 막 나오기도 합니다. 우리 주님이 이런 소리들을 귀가 따갑도록 들어오셨고 또 지금도 계속 듣고 있는 중에 계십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루에도 얼마나 많이 수없이 주여를 부르며 많은 것들을 요구하고 있습니까? 이게 얼마나 이게 사실 듣는 입장에서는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만약 저였다면 저는 이랬을 것 같아요. 아, 왜? 좀, 그죠? 하도 불러대니까요. 우리 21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여 주여 하는 사람들에게 천물을 확 끼얹는 그런 말씀 아닙니까? 예수님을 믿으니까 주여라고 부르는 것이죠. 게다가 주여 주여 두 번 반복 거듭해서 붙여서 사용한다라는 건 뭔 말입니까? 열정이 아주 강하고 또 간절하다라는 뜻이에요. 또 여러 성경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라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기는 좀 달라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구원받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그러실까요? 오랫동안 수도 없이 들은 주여 주여 소리에 예수님이 좀 질리신 것 같습니다. 아유, 그만 좀 해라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주여 주여 하는 그 음성과 톤이 상당수가 사랑과 존경과 감사가 빠진 주여라서 그렇습니다.
사랑과 존경과 감사를 담은 부드러운 그 톤의 주여라면 우리 예수님도 아주 기쁘게 아 그래 그래 들으시겠죠. 좋아하시면서 오히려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들 다 들어주고 싶으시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주여 소리의 대부분이 좀 줘요, 내놔요, 그만해요, 똑바로 하세요, 이런 주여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주여를 하십니까? 그렇게 부르는 자들이 어떤 자들이냐 하면 입술에만 주여를 발라놓은 자들, 그리고 진정으로 주님을 찾고 부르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아닙니다. 이렇게 입술에 발린 주여만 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결국에는 자기 마음대로 다 할 거면서 주여 주여 그럽니다. 온갖 불의와 나쁜 짓들을 다 자행하면서 입에서는 주여 주여를 그치지 않습니다. 이게 얼마나 참담한 거예요. 독재 정치 시대에 고문 기술자로 악명을 높였던 이근안이란 사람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주 대단한 고문 기술자. 고문만 하면 다 그냥 안 했던 죄도 다 불게 만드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감옥에 갔죠. 감옥에서 회개하고 신학 공부를 하고 목사 안수까지 받았는데, 그런데 문제는 피해자들에게 진심을 담아서 사과한 적이 한 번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설교 중에 이런 말까지 했어요. 자기가 했던 고문이 예술이고 애국이었다라는 망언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결국에는 목사 면직을 당한 사람인데, 하나님을 모독하고 이웃을 괴롭히면서 이렇게 주여 주여 하는 이 소리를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들으시겠습니까? 심지어 이단 사이비들까지 주여 주여 하는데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이 합니다. 근데 게다가 이거는 예수님이 아니라 자기네 교주에게 하는 것이죠. 이만희, 정명석 같은 사람에게 주여 주여를 해대는데 마땅히 들어야 할 그 자기 호칭까지 다 빼앗겨버린 우리 주님의 심정은 또 어떠하시겠습니까? 그러니 우리 예수님이 주여 주여 소리가 참 민망하시고 듣기 괴로우실 때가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주여 주여 한다고 다 구원받는 게 아니라고 하셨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입에서 나오는 주여 주여 소리보다 우리 삶에서 나오는 행함이 더 많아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말보다 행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 아버지의 뜻대로 하나라도 행하시면서 주여 주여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말로만 주여가 아니라 삶으로 주여를 부르는 삶이 되어야 주님 이름도 욕되지 않고 우리가 구하는 것들도 다 응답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정말 아버지의 뜻대로 살고 행하는 그런 사람은 주여 하는 그 톤부터가 다릅니다. 확실히 다릅니다. 우리 주님이 그런 따뜻함과 감사와 기쁨이 담긴 그 주여 소리를 정말 목말라 하시고 듣기 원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잘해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 다 함께 한번 이 시간에 마음을 담아서 우리 주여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시작. 주여. 네, 이제 좋아하실 것 같아요. 듣고 싶어 하실 것 같아요. 22절과 23절의 예수님 말씀은 한마디로 이런 얘기입니다. 과연 그날에도 주여 주여 할 수 있을까? 그런 얘기. 그날이 언제일까요? 우리가 이 세상을 다 산 후에는 저기 위에서 우리 주님 앞에서 반드시 최종 평가를 받는 날이 그날이 바로 그날입니다. 있습니다. 그런 날이 있어요. 그런데 그날의 최종 평가는 우리의 생각과 좀 많이 달라요. 우리가 좋아하고 우리가 원했고 우리가 이루어 놓은 그 일들에 대해서 평가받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셨던 일들을 정말 잘했나 못했나, 정말 하나님 뜻대로 다 행하며 살고 왔느냐, 바로 이걸 보고 평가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날에 굉장히 당황해요. 막 허둥지둥합니다. 보좌에 앉으신 주님 앞에서 당황하면서 허둥지둥하면서 막 이런 변론들을 막 쏟아냅니다. 그게 22절입니다. 우리 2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아멘. 자, 보시면 그 앞에 가서도 일단 주여 주여로 시작을 해요. 자, 그리고 이 짧은 구절에 주의 이름으로가 몇 번이나 나옵니까? 몇 번 나오죠? 예, 세 번이나 나옵니다. 세상에서 다 주의 이름으로 내가 다 하고 왔다라는 거예요. 당신 이름으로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정말 이 말대로라면 진짜 대단한 인생을 살아왔고 열심히 살았고 정말 잘한 사람인 것만 같아요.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다고 했습니다. 꽤 유명한 설교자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감동을 주고 회개시켰다라는 얘기죠. 인기도 꽤 많았을 거예요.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다라면 영적인 그 파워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다고 합니다. 병도 고치고 또 뭐 교회도 짓고 수많은 일들, 교회와 나라와 민족의 보탬이 되는 많은 일들을 다 했다라는 얘기죠. 자, 그런데 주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23절 보시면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아, 이 무슨 맑은 하늘에, 그죠? 날벼락 같은 그런 청천벽력 같은 말씀 아닙니까? 엄청난 수고와 업적들 다 들고 가서 내어 보이면서 자랑하는데, 아, 이렇게 냉정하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보시는 것이 많이 다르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 수고와 열정의 방향과 동기를 더 중요하게 보십니다. 사람은 결과만 가지고 보죠. 그거 가지고 평가하죠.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방향과 동기라는 것입니다. 결과만 보고 이야기하지 않고 정말 그 열정의 방향과 동기를 보고서 옳다 그르다 판단하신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식민주의 역사관을 따르는 사람들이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일본 식민지 치하에서 우리나라 산업의 기초산업과 경제가 발전했다. 자본주의가 태동했다. 감사해야 한다. 아, 이런 말들을 하는데요. 이게 일본 우익에서 돈 받고 하는 소리들입니다. 이게 다 완전 잘못된 역사관이에요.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우리 좋으라고 도로 닦고 다리 놓고 공장 지은 겁니까? 절대 아니에요. 더 많이 엄청 노략질하고 빼앗아가기 위해서, 단물을 다 뽑아가기 위해서 다 그렇게 했던 거예요. 방향과 동기부터 잘못된 것입니다. 게다가 결과까지 나빴습니다. 우리나라가 남북으로 분단되고 6.25 전쟁을 겪은 것도 다 일제 식민지를 겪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식민지 안 살았으면 분단될 일도 전쟁할 일도 없었습니다. 일본이 불법적으로 우리의 국권을 뺏지 않았더라면 지금 우리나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면에서 훨씬 빨리 발전했을 거예요. 그런 데이터와 객관적인 자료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식민지 안 겪었으면 지금 우리나라가 미국 수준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도 나빴어요. 하지만 결과와 상관없이 동기와 방향이 나쁘면 나쁜 겁니다.
예수님이 강조하시는 것도 결과보다 방향과 동기가 바로 되어야 한다라는 그 얘기입니다. 어떤 일을 할 때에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하느냐, 아니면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나의 의와 내 열심에 중독되어서 하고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물론 좀 잘못된 방향도 우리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때문에 이렇게 틀어서 바꾸기도 하지만 정말 평가할 때는 그 방향과 동기를 중요시한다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재능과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 교회 안에 참 많이 있죠. 그래서 일을 효율적으로 막 잘하고 좋은 성과들도 많이 냅니다. 그런데 그 일 가운데에서 자기의 의를 드러내고 자기 만족을 추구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엄청 열심히 하는데 주님과 함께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자기 만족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나중에 비성경적인 방법을 막 쓰기도 하고요. 또 누가 조금이라도 뭐라 그러면 바로 시험에 들어버립니다. 우리 교회 얘기 아닌 거 아시죠? 예, 저기 강 건너 산, <laughs> 산 너머 교회 얘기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큰 능력으로 많은 업적과 실적, 결과를 보여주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좋아 보이고 큰 보탬이 되는 일처럼 보여도 주님의 이름으로 한다면 진짜 그 이름의 주인공 되시는 그분에게 진지하게 물어보고 해야 합니다. 말로만 주의 이름이라고 하면서 결국은 자기 마음대로 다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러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아주 무서운 말입니다. 나 니네 전혀 몰라. 니네 불법이니까 저리 가. 더 이상 불법으로 주여 주여라고 하지 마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왜 불법입니까? 예수님이 허락하신 적 없는데 지 마음대로 예수님 이름 가져갔잖아요. 일단 저작권 침해입니다. 또 그렇게 귀한 이름 가져가서 주님 영광 위에 잘 사용하지 않고 자기 영광 위해서 마음대로 다 써먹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게 완전 불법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 교회 역사에서 정말 많았습니다. 주의 이름 불법으로 다운로드해서는 함부로 가지고 나가서 십자군 전쟁 일으켰어요. 무고한 사람들 수없이 죽이고 학살하고 파괴하고 그랬어요. 주의 이름으로 악랄한 종교재판소 설치해서 무고한 사람들을 마녀로 몰아서 고문하고 괴롭혔습니다.
허락하신 적도 없는 불법 면죄부를 인쇄해서 팔아먹고 그랬습니다. 지금은 또 어떻습니까? 주님이 전혀 허락하신 적 없는데 함부로 주의 이름 가지고 나가서 시끄럽게 거짓 선지자 노릇합니다. 광신도가 되어서 시끄럽게 합니다. 함부로 주의 이름 가지고 나가서 이웃을 괴롭히고 온갖 민폐를 다 끼치는 그런 사람들은 또 얼마나 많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현교회는 불법을 행하는 사람이 한 분도 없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옆에 계신 분께 이렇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불법은 안 돼요. 주님께 허락받고 그 이름 사용합시다. 아멘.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짜 불법이 아니라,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 아니라 정당하게 정품을 쓰고 바르게 주님 이름으로 주님 원하시는 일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뭐 복잡하고 어려운 거 없어요. 예수님 말씀을 잘 들으면 됩니다. 여러분, 말 잘 듣는다라는 게 어떤 거예요? 우리가 어떤 자녀들을 두고 이런 얘기들 하죠. 아우, 쟤는 말을 참 잘 들어. 어떨 때 이런 말씀입니까? 아우, 쟤는 귀가 너무 밝아서 멀리서도 작게 얘기해도 다 들어. 이런 뜻 아닙니다, 여러분. 그건 그냥 귀만 밝은 거죠. 그게 아니라 어른이 무슨 말 하면 그 말 들은 말씀 그대로 따라서 순종해서 행동하는 그 아이를 가지고 말을 잘 듣는다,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래야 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입으로만 주여 주여가 아니라 들은 대로 다 행하는 사람이 돼야 합니다. 그게 진짜 말 잘 듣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뭐라고 하시냐 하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산상수훈의 마지막 결론입니다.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가 산상수훈, 예수님이 산 위에서 길게 설교하신 그 말씀인데요. 드디어 오늘 산상수훈이 끝나는 거예요. 근데 끝나는 그 결론이 뭐냐 하면 그 유명한 반석 위에 지은 집, 모래 위에 지은 집, 이 비유입니다. 여러분, 이 비유의 핵심은 여기에 있습니다. 기초공사에 있어요. 집을 짓는데 그 주추를, 그 기초를 어디다 놓느냐라는 비교입니다. 기초를 잘못 놓으면 건물이 절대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특히 우기 때 비가 갑자기 쏟아지기 시작하면 그 큰 비를 감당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올해 참 비가 유난히 많이 왔죠. 그때 좀 걱정이 많았습니다. 교회 건물이 혹시 잘못되면 어떡하나, 그죠? 혹시 지하 본당에 물이 들어오면 어떡하나, 그런 걱정을 좀 했었는데 다행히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기초가 그래도 잘 되어 있었다라는 그런 얘기인 거죠. 그런데 교회 건물의 기초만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를 이루는 우리 믿음의 기초가 진짜로 중요합니다. 그게 바로 놓여야 돼요. 어디 놔야 됩니까? 어리석은 사람들처럼 모래 위에다가 기초를 놓으면 안 됩니다. 물론 실제 건축을 그렇게 하는 사람은 없겠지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인격과 삶, 세계관을 모래 위에다가 막 쌓아 올리면서 전혀 모르고 있어요. 여기서 모래라는 것은 든든히 받칠 수 없는, 기반이 되어줄 수 없는 세상의 부실한 가치관, 사상, 인본주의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기초부터 틀린 부실공사를 시작했는데 더 빨리 더 높이 올리는 데만 신경을 쓰지 그 기초를 전혀 생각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부딪힐 때에 순식간에 다 무너져 버린다라는 거예요. 다시 회복 못할 정도로 그 무너짐이 심하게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반석 위에다가 기초를 바르게 놓아야 합니다. 반석이 뭔지 아시죠? 예, 넓고 평평한 단단한 기반이 되는 그런 바위돌인데 이것은 영원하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 위에다가 우리 믿음의 그 기초를 놓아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신앙이 꼭 건축하는 거랑 똑같아요. 가장 먼저 기초를 잘 놓고 반석 위에다 기초를 잘 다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 기초 다지기부터 잘해야지 그냥 막 날림으로 부실공사로 막 올리기만 하면 안 된다, 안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눈에 보이는 성장이나 부흥에만 자꾸 집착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직 기초가 제대로 안 됐는데 벌써부터 아유 뭐 그래 복잡하고 어려운 뭐 교리 공부, 또 어디 가니까 진짜 좋은 말씀 해주더라 그러면서 이상한 데 가서 막 이상한 소리 듣고 오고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빨리 건물 올리려고 모래 위에 짓는 것과 같은 그런 잘못입니다. 뭘 모르는 사람들은 그걸 보고 환호하겠죠. 야, 벌써 지붕 덮는다. 야, 벌써 간판 다네. 환호하고 막 정말 대단하다라고 치켜 세울지 모르지만 기초가 안 된 그 집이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평가도 낙제 점수입니다.
그날에 반드시 최종 평가가 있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큰 비가 오고 창수가 나고 바람 불어 부딪히는 것이 바로 이 종말론적인 표현들입니다. 그때 준공검사, 내구력 테스트 확실하게 받게 되는데, 그동안 빠르게 일 잘한다고 능력 있다고 했던 그 집들은 그때 다 와르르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반면에 더디지만 반석 위에 집을 잘 지은 사람은 전혀 피해도 없고 최종 합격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최종 합격점을 다 받는 그런 지혜로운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산상수훈이 다 끝났습니다. 28절과 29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긴 설교를 끝마치자 들은 무리들이 어떻게 해요? 다 놀랐다라고 말합니다. 왜 놀랐을까요? 너무 권위 있는 가르침이고 여느 서기관들, 선생들과 많이 달랐기 때문에. 그런데 중요한 질문이 지금 나갑니다. 놀라고만 끝낼까요? 놀라고만 끝낼까요? 산상수훈 듣고 놀라고만 끝냈던 무리들이 대부분이었을 거예요. 설교 잘 듣고 은혜 받았습니다. 인사성 멘트만 하고 끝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말씀의 권위에 놀랐으면 그 놀란 내 가슴, 내 정서, 이것들을 딱 붙잡고 삶을 고치는 일을 당장 시작해야 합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흔들렸는데 그때 빨리 뭔가를 해야 돼요. 예수님이 계속 강조하신 것이 그것입니다. 24절 중반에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듣고 행하는 데까지 가야 그게 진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아우, 좋았어요. 시원했어요. 사이다였어요. 은혜 받았어요. 아, 놀랐어요. 끝. 이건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여 주여 말라고 우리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셨는데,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주여 주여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사랑과 감사와 기쁨을 더 듬뿍 담아서 주여, 주님 이렇게 부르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뜻을 잘 묻고 허락받은 그 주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의 말씀 잘 듣고 잘 행하셔서 진짜 말 잘 듣는 우리 신앙인, 정말 반석 위에 지은 집과 같이 든든히 서가는 우리 주현교회 성도님들, 그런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거룩한 주일 우리가 예배하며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더 가슴에 깊이 새기는 저희들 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 사람들처럼, 아니 믿음 없는 사람들처럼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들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행함과 삶으로 오히려 주님을 더 부르게 하시고, 우리 주님을 부를 때에 더 사랑과 감사와 기쁨을 담아서 정성스럽게 우리 주님을 부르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여서 정말 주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그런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떤 시련과 어려움이 와도 주님 앞에 선 그날이 되어도 주님 앞에서 그냥 주여 주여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에서 정말 바르게 주의 이름으로 잘 행한 일들을 묵묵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